한번 자기 자신에게 얘기해 줘 보세요. 그래, 내일 뭐 해야 되지? 다음 달에 뭐 해야 되지? 육 개월 뒤에 뭐 해야 되지? 일 년 뒤에 뭐 해야 되지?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이 생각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표류하고 있는 겁니다. 배가 바다에 떠 있다고 다 항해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박성룡 님이 내가 마가에 온 이유는 업의 개념을 정리하기 위해서 온 거다. 잘 생각해보니까 아, 내가 필요한 게 업의 개념이었구나. 이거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박성룡님 생각을 하고 업의 개념 정리를 좀 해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은 업의 개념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는가에 대한 요약 코스를 한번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성룡님께서 며칠 전에 그 바오담에 대한 브랜드 페르소나를 적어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좀 피드백을 부탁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래서 그 내용을 좀 한번 살펴볼까요? 바오담은 프리미엄 한식 디저트를 진행을 해요. 그래서 뭐 유명 호텔에도 납품도 하고 또 고정 고객도 많이 확보하고 계십니다. 근데 업의 개념 정리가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니, 이거 없이도 여태까지 장사를 잘 해왔는데 왜 갑자기 업의 개념 정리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을까요? 자연스럽게 든 걸까요? 아니면은 뭔가 억지로 만들어낸 걸까요? 이건 완전히 자연스럽게 든 생각인 거예요. 있다 보니까 뭐가 모자란 것 같고 뭐가 빠져 있는 것 같고 이것을 채워야만 될 것 같은데 저랑 수업을 하다 보니까 아, 그게 업의 개념이었구나 라고 되는 거죠. 자, 그럼 생각해 보겠습니다. 업의 개념은 왜 필요할까요? 두 가지 때문에 필요한 겁니다. 지금 뭘 해야 되는 거지? 두 번째, 다음엔 뭘 해야 되는 거지? 이 두 가지가 애매모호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한번 자기 자신에게 얘기해 줘 보세요. 그래, 내일 뭐 해야 되지? 다음 달에 뭐 해야 되지? 육 개월 뒤에 뭐 해야 되지? 일 년 뒤에 뭐 해야 되지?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이 생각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표류하고 있는 겁니다. 배가 바다에 떠 있다고 다 항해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바다 위에 배가 떠 있는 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항해하는 게 있고 하나는 표류. 항해는 세 가지가 있는 겁니다. 목표 지점이 있고 지도가 있고 나침반이 있어야 돼요. 지도를 놓고 나침반을 놓고 내 목표 지점을 설정해 놔야지 그쪽을 향해서 노를 저어가는 겁니다. 이 셋 중에 하나만 없어도 안 돼요. 지도가 없어. 난 어디 있지? 모르는 거예요. 나침반이 없어. 방향이 어디지? 모르는 거예요. 목표가 없어. 어디로 가야 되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 지점과 나의 위치와 방향을 결정해주는 항해의 기본 잣대, 항해의 기본 내용을 우리가 비즈니스에서는 업의 개념 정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건 원래 업의 개념이라기보다는 브랜드 페르소나 차트라는 거를 제가 만들어 드렸죠. 마가에서 하는 게 아니라 예전에 했었던 그 엠비에이 수업이나 브랜드 수업에서 이걸 했는데 이 내용을 박성령님께서 업의 개념 차원으로 활용을 하신 거예요. 뭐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그렇지만 이 브랜드 페르소나 맵은 기업의 방향이 아니라 그 브랜드를 내가 지금 어떻게 고객에게 인식시킬 것인가. 그러니까 업의 개념과 브랜드 페르소나 맵은 조금 다르죠. 업의 개념이라는 거는 기업에 해당되는 거예요. 기업. 기업의 개념. 얘는 브랜드 페르소나. 페르소나는 뭐야? 가면이죠? 브랜드를 어떻게 보이게 할까? 그러니까 브랜드 단으로 보이게 하는 게 브랜드 페르소나고, 업의 개념은 그 기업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거니까 조금 다릅니다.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만 조금 달라요. 미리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오담이라고 하는 브랜드인데 브랜드 철학, 철학을 한번 볼게요. 시간과 정성이 담긴 프리미엄 한식 디저트. 야, 참 좋은 말입니다. 시간과 정성이 담긴 프리미엄 한식 디저트. 이게 기업의 업의 개념의 전이 될 수 있어요. 바꿔 말하면 브랜드 철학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업의 개념, 기업의 미래 방향성을 정한다라는 거는 두 가지 관점에서 봐야 돼요. 하나는 추상적인 개념이 있고 그 추상적인 개념을 실행할 수 있는 실행 개념, 둘로 나눠서 봐야지 돼요. 근데 보통 그 업의 개념을 할 때는 추상적인 개념으로 많이 생각을 하죠. 근데 그 내용이 실행되기 위해서는 조금 더 breakdown, 구체적인 내용으로 내려와야 되겠죠. 그럼 보겠습니다. 시간과 정성을 담았다. 몇 시간을 담을 것인가? 여덟 시간인가? 여섯 시간인가? A 제품, B 제품, C 제품 있을 때 여기다가는 시간의 철학을 어떻게 넣을 것인가? 얘를 breakdown 해줘야 돼요. 도대체 그럼 바오담에서 표현하려고 하는 정성이란 거는 뭔가? 절차가 세 단계인가? 다섯 단계인가? 열 사람이 하는 건가? 스무 사람이 하는 건가? 한 시간 숙성하는 건가? 열 시간 숙성하는 건가? 정성의 구체적 개념이 또 있어야 되겠죠. 그럼 프리미엄. 프리미엄은 뭔가? 얼마나 예뻐야 되는 건가? 얼마나 디자인적으로 완성도가 높아야 되는 건가? 색깔은 뭘로 해야 되는 건가? 고객은 누구여야 되는가? 그래서 이 개념들이 다 breakdown 돼야 돼요. 축하와 감사의 순간을 마음에 담습니다. 축하와 감사의 순간이 있겠죠. 일 년에 일반적으로 축하할 수 있는 순간은 몇 개인가? 일 년에 감사할 수 있는 순간은 몇 개인가? 이거를 스케줄로 다 breakdown 하셔야 돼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열두 개를 놓고 축하의 순간, 감사의 순간. 거기에 시간과 정성이 담긴 한식 디저트 뭐가 들어가나?
이거를 만들어내야지 금년에 해야 될 일이 정해지는 거예요. 그럼 그 내용을 완성시켜 놓고 그 다음에 내년에 해야 될 일을 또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가까운 미래, 먼 미래를 같이 보셔야지 된다. 지금 보여드린 브랜드 페르소나 맵은 요 브랜드를 어떻게 사람들에게 보여줄 것인가, 요 개념이 좀 더 근접해 있는 거고요. 기업 차원에서 아까 말씀드렸죠? 지금 뭐를 해야 되는가? 앞으로 뭘 해야 되는가? 이 일을 위해서 역량 개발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생각들은 진심인가? 요 위에 세 가지가 뭐 제일 중요한 거죠. 얘는 뭐 보완적으로 생각할 내용입니다. 앞에서 보셨던 브랜드 철학, 방향성 이런 것들이 정해지면서 지금 해야 될 일이 딱 보여야 되고, 그래서 이 년 뒤, 삼 년 뒤에 해야 될 일이 대략적으로라도 보여줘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 지금 역량 개발을 어디로 가야 되는가? 그리고 이것은 얼마나 진심인가? 얘가 이 세 가지가 업의 개념의 큰 방향성이에요. 그러니까 업의 개념은 너무 뭐 글자 많이 쓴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중요한 거 한두 가지만 딱 정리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난 어디로 가는 거지? 가까운 미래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먼 미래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그걸 위해서 핵심 역량은 뭘 개발해야 되는 거지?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이 생각은 진심인가 아닌가? 너무 중요한 얘기죠. 그럼 이 얘기가 조금 더 컴팩트해집니다. 자, 이 관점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업의 개념은 크게 네 가지를 정리하시는 겁니다. 금방 말씀드린 대로.